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들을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뿐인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요엘 3장 1절에서 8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엘 3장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으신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가 되었음을 이미 알고 계실 줄 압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한때 세상의 자녀요 세상의 백성이고 사탄의 자식이었으나 이제는 우리의 신분이 전혀 새로운 곳으로 옮겨졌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처음 예수님을 믿어 그 구원의 감격에 젖어 있을 때를 기억해보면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에게 여전히 해결되어야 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나 현실의 문제들은 그대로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를 믿음으로 현실의 문제와 더 부딪히게 됩니다. 세상은 강하게 예수를 거부하지만 우리는 강하게 예수를 사랑하기 때문에 충돌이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세상의 핍박은 때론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종종 넘어지기도 하며 세상의 방도를 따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스라엘의 모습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들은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께 부르짖고 회개하여 돌아왔으나 아직도 그들의 현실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영이 회복되고 그들의 마음가짐이 달라졌을지라도 핍박받는 그들의 현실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만국을 모아 이스라엘을 위하여 신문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말 그대로 이스라엘의 주변 국가든 멀리 있는 국가든 할 것 없이 모두 이스라엘을 적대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만국이 이스라엘을 얕보고 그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렸고 그 땅을 나누어서 빼앗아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비 뽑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즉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그 땅을 흩어버리고 그것을 빼앗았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을 놓고 제비 뽑기를 했는데 그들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희롱하고 얕잡아 봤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에게 놀이거리였을 뿐입니다. 그들은 노예보다도 못한 가치로 바꾸어져 마치 찌꺼기와 같은 취급을 당했습니다. 원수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팔아 자신들의 탐욕과 정욕을 만족시켰으며 술 마시는 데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원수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십니다. 2절을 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할 것이다.
여기에서 신문한다는 말은 심판이라는 뜻도 있으며 겨룬다는 뜻도 있습니다. 원수들에게 갖은 핍박과 희롱과 고난을 받은 이스라엘 앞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 앞에 서서 원수들을 신문하고 그들과 겨루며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말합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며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자신이 해를 입은 것처럼 이스라엘을 지켜주십니다. 만국이 이스라엘을 찌꺼기처럼 여기고 놀이거리 정도로 여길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자신의 몸처럼 여기고 마치 자신이 해를 입은 것처럼 반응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두 가지 교훈을 줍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에게 소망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스스로 자신의 처지를 더 낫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억눌리고 핍박당하는 그 상황 속에서 벗어날 수 없어 철저히 소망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스라엘에게 소망이 있다고 말씀드린 건 그들을 위해 원수들과 겨루시고 신문하시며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신의 것으로 삼으셨고 보호하시며 그들을 대신해 원수를 갚아주신다고 약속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세상 속에서 겪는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소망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원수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다 해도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의 원수를 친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로 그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소망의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직접 그의 백성 그리고 그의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들을 직접 신문하실 것을 말씀하시고 그의 땅을 나누었다고 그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을 끌고 갔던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는 주체가 결국엔 썩어 없어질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영원하시며 처음이자 끝이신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우리를 그분의 백성 삼아 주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먼저 그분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안심하고 그분의 날개 아래에서 샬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지만 우리를 감싸고 있는 현실은 여전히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살아갈 때 세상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우리를 원수 삼고 핍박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듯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이스라엘을 둘러싼 만국이 요엘과 이스라엘을 박해하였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 되었을 때 세상은 우리를 박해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우리의 소망 되시며 그 소망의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소망 되신 하나님을 붙잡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핍박하고 괴롭힙니다. 우리의 문제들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우리의 현실은 여전히 우리를 어렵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 되심을 믿습니다. 주여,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그 이름을 높이고 영광 돌리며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내려놓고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그러한 우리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현실과 세상의 핍박 속에서도 우리의 소망이요 소망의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우리 2분 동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광주 사랑의 교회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하나님의 충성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모이지 못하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우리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 2분 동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라는 환난 속에서 우리나라가 이 재앙으로부터 유일한 구원이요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또한 가증한 모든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와 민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2분 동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끝으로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해 10분 정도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